이게 다 프랑스어였다고? 아마 한국인이라면 무조건 아는 불어 일곱 개. 네, 마지막 거는 좀 몽쉘, 몽쉘 통통, mon cher tonton, 나의 친애하는 삼촌 이런 뜻인데요. 통통이 좀 살찐다는 그런 뉘앙스가 있을 것 같아서 뺐다고 합니다. 그래서 몽쉘, 콤데가르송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브랜드인데 Comme des garçons, 소년들처럼 이런 뜻입니다. 그랜저, <laughs> 제가 왜 웃냐면 왜 이 그랜저가 됐는지 모르겠어요. Grandeur, grandeur, 웅장함, 위대함 뭐 이런 뜻입니다. Tous les jours, tous les jours 말 그대로 매일매일 뭐 이런 뜻이죠. 바캉스, 아 날씨도 이제 곧 여름인데 또 바캉스 철이 다가오고 있는데 vacances 프랑스어로 휴가라는 뜻입니다. Déjà vu, 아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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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어로 말해버렸네. Déjà vu 거의 가장 유명한 프랑스어 중 하나인 것 같은데 déjà 음, 이미, vu 봤다, 어디서 본 것 같다 해서 déjà vu. 자, 마지막이 쉽지 않은데 시벨롬, 네? 네? 에이, 욕한 게 아니고 si bel homme. 몇 년 전 뭐 드라마에서 이렇게 대사로 나오면서 좀 화제가 됐던 것 같은데 저도 처음에 들었을 때 귀를 의심했습니다.
Si belle.
굉장히 멋있는 남자. 프랑스에서는 사실은 쓰지는 않는 표현인 것 같아요. 조금 이제 끼워 맞추신 게 아닌가.